이 중간에 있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전화 받아서 그 물건이 나왔다는 걸 알게 될까? 여기서?
아니요?
아, 아닐 것 같은데.
그치?
네.
응.
언제부터 할까? 자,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상담 오시는 분들이 최근에 어, 건물을 봤는데 다음날 나갔어요. 뭐 그날 봤는데 이틀 뒤에 나갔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로 나가는, 바로 팔리는 계약이 되는 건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저희 어, 두 명의 미녀 직원들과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볼까요?
저희도 이제 통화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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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매물로 이제 이렇게 추천을 받았는데 그게 이제 하루 만에 팔리는 물건들이 이제 있는데 그게 진짜 좋은 물건인지 판단이 안 선다.
음, 음, 음. 아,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예를 들면 어, 수산시장의 생선이에요. 들어오자마자 팔리는 거는 좋은 생선만 팔릴까요? 싼 것도 팔리겠죠?
아,
그쵸? 싼 것도 팔릴 거고 신선한 것도 팔릴 거예요. 묵어 있는 것도 그날 예를 들어서 시장에 손님이 많으면 바로 팔릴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당일날 팔리는 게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 사람은 안 팔렸으면 아이 그냥 그런가 보다. 팔렸으면 그게 진짜 좋은가?
맞아. 놓친 거를.
오, 맞아요.
어, 놓친 거에 더 아까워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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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내가 기준이 없기 때문에 기준이 뭐냐? 누가 사면 좋은 것 같아.
맞아.
어, <laughs> 팔렸다고 하면 좋은 것 같아.
있어, 있어.
내가 다섯 개 중에 음, 다섯 개 봤는데 어, 난 이 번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근데 사 번이 팔렸대. 그게 좋았나 보다. 왜? 내가 모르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산시장 가서 생선 회 할 때도 거기서 보여주는 거 그냥 하지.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좌광우도라고 하지만 좌쪽에 광어, 우쪽에 도다리 알지? 아, 몰라? 그러니까 눈이 좌측으로 몰려 있으면 광어고 우측으로 몰려 있으면 도다리예요. 똑같이 생겼잖아요.
어, 어,
오,
아, 좌광우도 모르는구나.
어, 어.
그렇죠. 이렇게.
어, <laughs>
<laughs> 뭔 말인지 알죠?
몰라요. <laughs> 몰랐어요.
<laughs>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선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있고 처음 본 사람은 모르잖아요.
음,
그럼 광어를 도다리로 생각하고 먹을 수 있고 도다리를 광어로 생각하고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일부 아주 극소수 누군가가 광어가 아니 뭐 도다리가 철이라고 해서 갔는데 광어를 갖고 도다리라고 뻥쳐서 팔 수도 있는 문제잖아.
그쵸.
어,
뭐
모르,
모르는
모르니까.
모르네요.
사람인가요?
아, 아주 극소수라고 했어요.
어,
아주 극소수. 네. 역시 제철이라 맛있어. 거기서 주는 게 맞나 보다. 건물을 살 때도 어? 나갔으니까 이거 진짜 좋, 그거 살걸. 실제로 좋은 경우도 물론 있겠지. 그렇지만 다 그런 경우는 아닐 것이다.
음,
내가 기준이 없을 때는 그런 경우, 그런 걸 기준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놓친 물고기 아깝게 생각하는 것 뿐이지 다 그렇지는 않다는 거.
그럼 여기에서 그 기준은 어떻게 잡는?
음. 그 기준을 세우는 거, 그러니까 안목이라고 하죠. 안목, 부동산을 보는 안목을 기르는 방법을 여섯 단계로 제가 정해놨어요. 그, 그 제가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 보시면, 보시면 강남 빌딩을 산다는 것이라는 그 글에 여섯 단계를 써놨는데, 지역을 한정하라, 그 금액을 한정하라, 그리고 이제 몇 개 이상 봐라, 이 내용들이 쫙 있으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그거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것보다는. 음.
이틀 전인가?
음.
어떤 분이 그 부동산 쪽에서 이렇게 밤늦게 전화가 와서 좀 고민을 했다 그 말씀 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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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적으로 퇴근 이- 이후에 이제 연락이 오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당일날 발품을 팔고 결정을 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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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좀 숙보하고?
음. 아, 그거는 일단 얘기해 줄 게 두 가지가 있어. 자, 매물이 나왔어. 나온 거를 누군가가 부동산 사무실에서 알았어. 그리고 누군가한테 살만한 사람에게 연락을 했다는 얘기지.
네.
그럼 저녁에 연락을 했어. 저녁에 나왔을 수도 있어. 건물이야. 이 건물 주인이라고 칠게. 건물 주인, 여기는 부동산 사는 사람.
음, 네.
몇 날 며칠 몇 시에 이 사람이 어, 나 얼마에 내놓을게. 저녁 때 전화해서 여기에 내놨어. 이 중간에 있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전화 받아서 그 물건이 나왔다는 걸 알게 될까? 여기서?
아니요?
아, 아닐 것 같은데.
그치?
네.
응.
그치?
음,
언제부터 할까? 자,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결혼이라는 걸 한다고 치면 몇 날 며칠 날 결혼하자라고 얘기하면서 바로 나와?
네.
결혼을 할까 말까, 혼수를 어떻게 하네, 조건을 하고 날짜를 잡네, 이런 그거가 다 하고 나서 날짜가 잡히는 거지.
네.
어.
그 전이 다 있고 나서 잡히는 거지. 결혼할까? 좋아. 삼월 오일. <laughs> 난 사월 이일인데 <laughs> 그럼 삼월 이십오일 날 하자. <laughs> 이렇게 되나? 그러면 그 전에 얘기라는 게 쭉 있다가 어느 순간 결정이 되면 나온단 말이야. 매물이라는 게.
음,
어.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얘기하는 시간이 분명히 있어.
네.
그 시간이 짧을 때도 있고 길 때도 있어. 한두 달일 때도 있지만 육 개월, 칠 개월, 일 년이 넘을 때도 있어. 우리 같은 경우는 그 과정을 이미 알아.
그러면 이 중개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식을 아니까 자기 지인한테 어, 이거 매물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이런 거를 흘려요?
음. 근데 그게 확실한 사람이어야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가는 거를 우리는 안단 말이야. 물론 처음부터 미주알 고주알은 몰라. 근데 이제 아, 이거 거의 됐는데 거의 나올 것 같은데 할 때는 알, 서로 얘기가 오고 간단 말이야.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 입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여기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음, 음, 음,
어, 그럼 우리도 아, 우리는 된다. 뭐 아, 그거 좋으면 하겠다. 그 가격이 나오면 하겠다라는 얘기가 여기랑 얘기가 일단 돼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돈이 없어. 내가 돈이 없어. 근데 여기서 얘기해봐야 여기 뭐야? 입만 아프지.
그쵸.
그게 첫 번째, 현금 여력이 있는지. 두 번째, 금액이 정해지면 바로 할 의사가 어느 정도 금액대인지. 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매물의 금액대가 우리가 오케이 나는 금액대인지. 세 번째가 또 있어. 이 얘기를 딴 데 가서 안 하는지.
그 얘기 많이 하셨어요. 이거 어디 가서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에서 얘기해 드릴게요.
어, 저에게 매물을 와서 보여드리고, 보여주시고 저한테 이제 평가를 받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대부분 본 매물이고요. 음, 그 매물을 갖고 어, 딴 데 가서 얘기할 일이 어, 영 점 일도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갖고 오시는 매물들이 이제 듣기로는 아 이거 진짜 비밀이라고 하지만 도는 경우도 많고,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뒤에서 딴 데서 이렇게 하는 정도로 치사하게 <laughs> 그런 일은 없습니다. 네, 하여간 이 얘기를 듣고 내가 그런 정도 발설하지 않는지, 그 발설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내가 이 부동산이랑 거래하는, 우리는 부동, 거래하는 부동산이 그래도 몇 곳이 되니까, 그러면 이 부동산 A라는 부동산을 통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어, 야 이거 어때? 누구한테 물어볼다고 하고 B라는 부동산에 얘기하면 B라는 데는 여기다 집주인한테 연락해서 물건을 자기네들이 확보하려고 하겠지. 그럼 여기랑 서로 경쟁이 붙어.
네.
자, 경쟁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 누가 손해볼까? 내가 손해봐.
제일 그러니까 마지막에 살려는 사람.
아, 사는 사람, 사는 사람.
어, 어,
그,
어.
잘 생각해 보세요. 상담 오시는 분들이 저한테 와서 물건 물어보는 이유는 뭘까요? 네, 본인이 봐도 아리까리하니까. 본인이 봐서 아리까리한데 제가 어 좋습니다 하는 일은 있을까요? 아, 없습니다. 네. <laughs> 확실한 본인도 계약을 했겠죠. 네, 그게 매물을 하나 두 개 보고 결정하는 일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본인도 대여섯 개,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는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어? 몰등이 눈에 띄는 게 있어요. 그럼 일단 돈 내게 돼 있어요. 뭐 아시죠? 그 왜 뭐 이거랑 비교하긴 그렇지만 사기를 당할 때도 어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을 때 내는 거잖아요.
음.
날리는지 모르고. 근데 이제 부동산을 사면서 건물을 사면서 중개업소에서 그렇게 완전 사기당하는 일은 거의 없긴 한데 어 확실한 마음이 든다 안 든다의 차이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눈에 확 띄어. 어 이게 진짜 괜찮아. 그러면은 바로 하겠죠. 저한테 올 일이 없죠. 근데 그런 걸 찾기 힘들고 그걸 잘 모르겠으니까 본인이 봐도 아리까리 하니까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늘 소개받을 때는 아 이거 진짜 괜찮습니까? 열 개면 열 개가 다 괜찮다고 하니까 이게 뭔 말인지 아시죠? 네. <laughs> 저희는 바로 결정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매물이 왔어요. 인터넷으로 볼 거 아니에요? 위치를? 지도로? 지도로 보고 이건 가서 볼 필요가 없다. 필요가 있다. 이거는 판단이 바로 서요. 강남이라고 해도 되는데 안 되는데 뭐 요 뭐 엔터가 많이 들어가는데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아이티 업종이 많이 들어가는데 임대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위치상 아 이거 주차가 마, 마, 예를 들어서 뭐 마, 괜찮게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땅값이랑 이렇게 보면은 요건 나가볼 필요가 있다, 요건 나가볼 필요가 없다, 요거는 바로 그 자리에서 알아요. 보면 어 주도 어, 아 일삼사는 나가보고 나머지는 아, 어, 지우개 이렇게 돼. 그러면 다음날 나가보겠지. 저녁 늦게 오면 정말 아 이거 진짜 완전 대박인데 뭐 이러면 바로 그날 나가지. 그리고 그 정도 대박인 거는 안 가봐도 아는 거야. 그 정도 수준이야. 오늘도 매물을 여, 아홉 개 정도 봤어. 건물을.
음.
그 중에 뭐 살까 말까는 이미 다 정하고 왔어. 나갈지 말지 판단. 그리고 뭐 나가서 보면 산다 안 산다가 그날이야. 그러면은 산다고 판단하면 바로 오더야.
부동산은 어떻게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지만 모든 분야가 그렇단 말이에요. 아까 생선 예를 들었지만 하락시장에 있는 분이 생선 보면 아, 얘 눈이 약간 맛이 갔는데? 어, 얘 좀 며칠 묵었는데? 어, 얘 팔팔한데? 이거 바로 안단 말이에요. 우리는 모르죠.
그치.
왜? 우리는 생선을 일 년에 몇 번 가서 뜨는 걸 못 보, 못 보니까. 근데 매일 하는 분은 당연한 거잖아요.
음.
그쵸? 저도 그걸 매일 합니다. 그러니까 아는 게 당연한 거죠.
하루 만에 팔린 매물들을 전문가가 산 거냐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그걸 얘기해 줄게. 하루 만에 팔리는 경우가 이런 경우가 있어. 매물을 몇 개 받았는데 어, 요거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요거 어때요? 어, 팔렸어요. 한 두세 번 겪어봐. 어떨 것 같아? 마음이 막 다려.
급해져.
조급해져요.
어, 그래서 사는 경우가 당연히 있어.
음.
어, 그래서 계약하고 상담 오신 분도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오신 분 중에 내가 아 이거는 뭐 계약금 몇 억 날리는 게 맞다 몇, 몇 번 얘기한 적도 있었단 말이야.
맞아.
어,
음,
음.
어. 빨리 팔린 게 기준이 될 수는 없지.
음.
음.
단기간에 막 매물 팔린 거를 나한테 막 얘기해주는 부동산은 좋은 부동산인 건가?
음. 그건 좋고 나쁘고라기보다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사실은 부동산에서는 계약을 이끌기 위한 행위를, 행동을 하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 그 행동이 도움이 되니까 하는 거지. 그게 나쁘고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건 뭐 당연한 거지, 어떻게 보면. 일하는 입장에서 이거 안 좋습니다 얘기하면은 제가 많은 이제 분들과 상대를 하, 해보다 보면 아, 능력이 있는 부동산과는 친해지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일반 사람이
아, 알기가 어렵죠. 네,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알기가 어렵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도 팔았고 뭐도 팔았고 확인되지 않잖아요. 예를 들면 얘 이거 신선하냐 안 신선하냐 맞추는 거는 그걸 하시는 분들은 알지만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럼 보면 아는 거지. <laughs> 얘기한다고 해서 우리가 알아? 그 똑같아 사실. 그리고 아까 좌강우도라고 했잖아. 근데 생각해 보세요. 물고기가 나를 봤을 때 좌측 우측인가? 반대쪽 봤을 때 좌측 우측인가? 저 지금 몰라요. <laughs> 좌강우도라는 말만 알아요. 예전에 알았거든요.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그걸 어? 상대해보면 알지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하루 만에 매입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려면 이미 팔린 사례를 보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아, 그건 도움이 됩니다. 일정 부분 돼, 되기는. 일정 부분. 이게 왜 그러냐면 팔린 건물 중에 마음이 다려가지고 조급해서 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근데 내가 그런 것만 예를 들어서 샘플로 봤다. 그럼 이제 이거는 높은 가격이나 엉뚱한 결정을, 결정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겠지.
음.
근데 내가 될 수가 있다고 한 거는 그거 말고 여러 개를 같이 보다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은 안단 말이지. 어떤 표본을 하냐. 예를 들어서 어, 뭐 사우디에 기름이 나와. 사막에서.
그러면 모든 땅에 기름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 시추하는 데라는 게 있는 거잖아.
음,
그치? 그러면 누군가 야, 사우디에 가면 기름 그거 뭐 발굴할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지. 고생만 할 수도 있고.
음,
어. 그렇지만 사우디를 가야 기름 맛이라도 보겠지. 누가 하는 거를.
음, 음.
어.
음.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뭐 그거를 하는 게 훨씬 도움은 되는 건 맞습니다.
통하다 보면은 오십억에서 육십억짜리를 보시는 분들도
음, 음.
네,
계시거든요.
있지.
맞아요.
음.
근데 아직까지 강남에 그런 그 금액대의 건물이 남아 있나요?
음, 음. 아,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다는 거는 매우 드물다는 얘기죠. 꼬마 빌딩이라고 딱 얘기를 들었을 때 여기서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
네.
그쵸? 요거 반만한 걸 떠올리거나 크기나 높이가 반만한 걸 떠올리는 사람은 드물 거란 말이에요.
음.
제가 말하는 꼬마 빌딩의 기준은 저런 정도의 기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땅 크기도 반만하고 뭐 이십오 평, 삼십 평 내외고 층수도 아주 낮고 이것도 꼬마 빌딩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네.
그쵸? 근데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미지랑은 좀 다르니까.
음.
네. 고래라고 생각하면 일단 막 이만한 걸 생각하는데 새끼 고래를 떠올리진 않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사이즈의 금액대는 있긴 있다는 거. 네. 없진 않아요.
빌딩을 이제 하루 만에 만약에 내가 매입을 한다라고 결정을 하면은 이제 바로 투자 가능한 금액의 그 최소 어느 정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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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요새 참 그런데 그게 이제 결국에는 대출이 얼마나 되냐, 그리고 이제 그 보증금이 얼마 있냐, 이거에 따라서 내 투자 금액이 달라지는 건데, 개인으로 투자를 하냐, 개인으로 건물을 사냐, 법인으로 사냐. 그럼 법인이라고 치면 법인이 여기가 재무제표가 좋냐 안 좋냐 이거에 따라 다 다르단 말이지. 근데 이제 법인이 좋다 그럼 뭐 팔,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되고, 좀 그냥 그렇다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외, 개인이면 뭐 육십 퍼센트 뭐 내외, 칠십 퍼센트 뭐 이 사이. 이것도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그거 뺀 나머지 금액, 거기에서 뺀 나머지 금액인데 그 취득세 더 플러스 되는데 이제 보증금 어느 정도 생각해야 되니까 그 있는, 있는 세입자의 보증금, 있는 건물을 살 때, 아닌 경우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입자가 없다 그러면 취득세를 생으로 생각해야 되겠죠. 온전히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음. 그리고 플러스 복비 생각해야 되겠죠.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륙십억대가 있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기준으로 한다고 치면 여기에서 아까 대출을 뺀 육십억이라고 치면 대출 칠십 퍼센트 한다면 삼십 퍼센트, 육, 삼, 십팔, 십팔억 있어야 되겠죠. 그럼 뭐 팔십 퍼센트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만 있어야 되니까 십이억 갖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건물을 단독으로 혼자 조그만 걸 하느냐, 아니면 좀 앞에 있는 거를 뭐 예를 들어 십몇 억 있는 사람이랑 뭐 두세 사람 합쳐서 하느냐, 그거 이제 선택 사항이 되겠죠.
같이 하는 경우에는 그 좀 문제시 될 것들이 될까요?
음. 그게 이제 아, 혼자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의견이 다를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혼자 하는 것보다는 뭐 이견이 있을 가능성이 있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같이 한다면 미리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항을 협의를 해놓고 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교통사고가 났어요. 앞에 있는 차를 뒤에서 박았어요. 이러면 뭐 싸워요? 안 싸우죠. 왜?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미 정해져 있죠.
음,
도로교통법이라는 이름으로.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 이제 다툼이 될 수 있겠죠.
음,
네.
네,
근데 이제 건물을 사서 갖고 있고 매각을 하고 에서의 일어날 수 있, 있는 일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 뒤에서 박으면 이제 칠 대 과실, 뭐 팔 대 과실 그래가지고 백 대 영이다 뭐 이렇게 되는데 살짝 빗 맞으면 뭐 아니 얘가 중간에 나오면 뭐 이런 뭐 변수들이 많으니까.
네.
근데 건물은 그런 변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견이 있을 가능성이 당연히 있지. 그거는 형제가 해도 그렇고 뭐 예를 들어서 가족이 부모 자식 간에 형 뭐 가족이 해도 그렇고 그건 똑같아. 그게 왜 문제가 더 일어나냐면 살 때는 좋은 마음으로 같이 사.
음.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생각이 다르다는 걸 그때 알거든.
그쵸.
하기 전에 생각이 다른 거에 대해서 협의를 다 해놓으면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적어.
음,
극히 적어. 그러니까 테헤란로에 있는 빌딩이나 뭐 빌딩을 친구들끼리나 형제들이 갖고 있는 경우들도 왕왕 있단 말이지.
네.
어. 근데 문제가 되는 경우는 미리 협의가 안 돼서 그래. 근데 대부분 협의를 안 하고 시작하거든. 그래서 문제가 되지. 뭐 정해놨는데 못 다룬다 하면 싸움이 될 수 있겠지.
음, 음,
그렇지만 안 정해놓은 것과 정해놓은 것은 천지 차이겠지.
음, 네.
음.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서울이나 강남 쪽을 잘 모르니까 중개법인이나 뭐 일반 부동산에서 말하는 그 금액을 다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혹시 그분들이 혹시나 좀 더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음, 음, 음. 아, 아. 내 물고기 보고 광어냐 도다리냐 어떻게 알아보냐 이거지.
제안.
부동산에서 그만큼 금액을 올렸으니까 나쁜 놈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부동산마다 사실은 일하는 스타일들이 좀 다 달라요. 예를 들면 나는 그런 부동산이랑은 안 해. 그런 부동산에 애초에 우리가 상대가 될 수가 없어. 여기서 띄워서 말하면 우리도 감이 있기 때문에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laughs> 웃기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치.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 우리가 그 물건을 처음 듣는 건 아닌 경우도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안 돼. 왜냐면 서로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문외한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확한 가격을 말하는 곳들과만 얘기가 되고 일이 진행이 되더라고. 근데 어떤 부동산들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늘 그 계약을 하는 루틴이 얼마의 금액을 얘기해놓고 깎아줘서 이게 이렇게 깎아지, 깎았을 때 이만큼 더 좋은 거다 하면서 하는 스타일인 부동산들도 있어. 내지는 더 비싸게 해가지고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건물 주인한테 좀 더 복비를, 아니 수고비를 더 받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어. 이게, 이게 천차만별이야. 그 건물을 살려는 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부동산이라는 그냥 하나 뭉뚱그려 생각하거든.
그쵸, 그쵸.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야구 선수, 메이저리그도 있고 마이너리그도 있고 국내 리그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야구 선수 돈 잘 벌어 못 벌어? 직구를 잘 던져? 홈런을 잘 쳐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사람마다 다르지. 네, 부동산도 다 일하는 스타일이 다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강남 빌딩이나 강남 꼬마 빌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재생 목록 보시면 따로 모아놓은 게 있고 부동산에 대한 내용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인드나 이런 것들도 따로 섹션이 있어서 모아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